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 요즘 조금 불의의 사고가 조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제공한 시티즈 스카이라인을 이용해가지고 오늘 아무것도 없는, 모드 없이, DLC 없이 그냥 태초에 그 상태로 한번 부딪혀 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DLC 맵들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 기본 맵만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일단 간단하게 해볼 거고요. 제가 시티즈 스카이라인을 언제부터 했나 한번 잠깐 보고 갈까요? 제 스팀 계정을 한번 뒤져보니까 제가 시티즈 스카이라인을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오일 날 구매를 했네요. 이천십육 년 말이면은 몇 달 있으면은 딱 육 년 채우네요. 시티즈 시작한지. 와우, 많이 오래되긴 했습니다. 그죠? 어느덧 육 년 차를 맞이한 너츠의 시티즈 스카이라인. 육 년 전에 아마 DLC 없-, 없이 제가 처음 시작했을 테니까 요것들 중에, 오, 나 뭐 눌렀냐? 좋습니다. 뭐 눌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요걸로 가자고요. 요렇게 들어왔습니다. 와우, 여기가 오늘 우리가 함께할 땅인 것 같아요. 일단은 간단하게 도로 한 칸 깔고요. 깔면은 이제 다른 도로들이 언락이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여기는 이 왕복 일 차선 비포장 도로, 요 친구 깔면서 우리 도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이렇게 제가 몇 번 말씀드렸겠지만 여기 자금 제한하고 파산이 나면은 도시가 망하죠. 그렇기 때문에 흙길을 이용해가지고 도시 만들어 줄 거고요. 잠깐만, 이거 몇 칸인지도 안 나와. 이거 감으로 <laughs> 지어야 돼 이거. 예, 뭐 대충 이러면 되잖아요. 예. 이 가운데 조금 비었지만 아무튼 괜찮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도시 시작합니다. 좋아요. 마냥 난개발처럼 보이는 거라고 해서 나쁜 게 아닌데 또 이제 불규칙형 지구계획이라는 또 좋은 말로 포장을 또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일단은 물이 필요하네요. 그죠? 네, 여기서 취수장, 물은 요쪽에서 내려옵니다. 취수장 하나 설치해가지고 파이프를 건물 있는 데까지 넣어줘야겠죠. 파이프 이어주고요. 그 다음에 풍력발전기 지어줘야겠습니다. 바람은 여기서 부네요. 여기 풍력발전기 하나 지어주고 송전탑. 와, 송전탑 진짜 오랜만에 씁니다. 제가 송전탑을 분홍새우 때도 송전탑 안 썼죠. 아, 저기도 전기 들어가야 되구나. 맞다, 맞다, 맞다. 이렇게 연결해주고. 그럼 제가 메트로시티 만들고, 아, 똥물, 똥물, 똥물. 아니, 뭐 말할 시간이 없어. 예, 배수관. 아하, 자신의 첫 번째 도시를 건설하시오가 완료된 거예요? 그런 거야? 오케이, 저의 첫 번째 도시입니다. 좋아요. 아, 맞다, 전기. <laughs> 송전탑, 송전탑. 까먹으면 안 돼요. 이렇게 연결해주고, 음, 공업지역은 당연하지만 따로 지어줘야겠죠?
오염 해결할 방도도 지금 딱히 없기 때문에 음, 공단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전기는 옆에 바로 풍력발전기 있어서 전기 들어올 거고, 송전탑이 공단 한가운데를 지나가겠네요. 요런 거는 나쁘지 않아 보여요. 그 다음에 고속도로에서 들어오는 차량을 빼줘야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시티즈 스카이라인의 친구들은 항상 최단 거리를 좋아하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빼서 여기를 이렇게, 어이쿠, 아, 요거, 요거 때문에 이 아나키 같은 거 없기 때문에 네, 잘못 지어서 도로 부서지지 않게 조심해야죠. 이렇게 해가지고 공단 들어가는 직통 도로도 하나 만들어주고요. 다음에 공단 이쪽으로 가는 길 하나 정도는 더 만들어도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주고, 산업수요가 아직 조금 모자란데 여기까지 건물 다 들어오면 얼추 산업수요가 잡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다시 물이 부족하네요. 응? 아, 연결이 안 됐구나. 미안해요, 여러분. 내가 이 맨날 물 파이프 안 지은 지 오래돼가지고 이거를 신경을 못 썼네. 이렇게 해놓으면은 당분간 물 걱정은 없겠죠. 자, 건물 들어오고, 잠깐, 나 시간도 못 바꾸는구나. 오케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아무것도 없구나. 그냥 시간 빠르게나 조금 흐르게 둘게요. 그리고 우리 돈이 만 팔천 크레딧 남았고 살짝 적자입니다. 살짝 적자. 이거 이러면 돈을 함부로 쓰면은 안 돼요. 이거 돈 거의 바닥까지 썼다가 이거 적자 폭 더 커지면은 도시 망할 수 있어가지고. 전기? 전기 모자라? 어이쿠. 바로 풍력발전기 하나 더 여기 지어주고, 돈이 하나까지 더. 오케이, 이렇게 갑시다. 그 다음에 물, 물, 물. 어, 파이프, 파이프. 파이프 연결. Good. 그 다음에 주거, 주거, 주거. 주거 수요를 조금 잡을 집들을 만들어 주고요. 오케이, 인구 오백 명 달성하면서 아주 작은 마을이 열렸고, 쓰레기 일단은 이쪽 편에다가 하나 지어줄게요. 쓰레기 매립장 들어오고, 그 다음에 보건소 여기, 여기다가 코너에다가 하나 보건소 들어올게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학교 열렸네요. 초등학교도 보건소 맞은편에다가 하나 지어가지고 우리 초등학생들 받아주고요. 그리고 이따가 장기적으로 여기 쪽에는 주거상업이랑 여기는 공단이 연결되면은 여기는 송전선은 끊어주도록 할게요. 굳이 송전선 연결할 필요가 없죠. 네, 나름 예쁜 마을이 잘 들어오고 있어요. 그죠? 이 가운데 이렇게 의도치 않게 만들어진 커다란 오픈 스페이스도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여기는 건물들도, 음, 예쁘게 잘 되고 있고 좋습니다. 좋아요. 전기? 전기 모자라? 아니, 아니 전기 모자라네? 어? 이 지을 돈이 없는데? 어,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볼래요? 이거 얼마짜리야? 육천? 대출 열렸나?
오케이, 살기 좋은 마을 됐고요. 오케이, 돈 들어왔다. 이러면은 대출할 필요 없이 바로 발전소를 지을 수 있겠네요. 아이, 바람 나온 데가 이제 별로 안 남았는데? 일단 이거 하나 짓고, 이거 바람 강한 곳이 마땅 차나가지고 조금 있으면은 아무래도 석탄 발전소 하나 지어야겠는데요. 풍력 발전기 하나 가지고 안 되나? 안 되는 것 같네. 석탄 발전소 들어옵니다. 얼쿠. 천삼백 크레딧 남았어요. 풍력 발전 터빈은 가동 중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으면은 여기 전기가 어 넘어간다, 넘어간다. 이렇게 전기가 넘어가게 되면은 여기는 송전선을 네, 굳이 쓸 필요가 없죠. 이쪽도 넘어가니까 여기서 송전선 요렇게 연결해주고, 기존에 이쪽 편으로 들어왔던 송전선은 철거해서 우리 건물들 부지를 잡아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이쯤에서 우리 도시 이름 한번 지어줄까요? 스프링필드 말고 네, 노란 바나나 마을로 하겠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제가 하고 있는 게 바닐라판 시티즈 스카이라인이라서 노란 바나나로 이름 해줬고요. 우리 노란 바나나 마을 예쁘게 커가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드린 뭐 도시 교통 이론들도 있고, 그다음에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것들도 있지만 사실 초반에는 대충 해도 돼요. <laughs> 이 초반에는 이 어차피 저밀도 지역이 교통 흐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사실 좀 대충 해도 됩니다. 그래도 차 안 막혀요. 그리고 범죄가 발생했는데 우리가 돈이 없네요. 만 이천, 지금 칠천 들고 있고, 소방서는 또 만 이천. 음, 이거 범죄 커지기 전에 대출을 땡겨가지고 짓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이자 감당할 수 있거든요. 어이쿠, 작은 동네 나이스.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은 요 크레딧 들어옵니다. 네, 삼만 됐죠? 이러면은 바로 여기 소방서 하나랑 경찰서 하나 지어주면서 우리 도시 공공기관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차가 바로 출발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한번 따라가 볼까요? 우리 도시 첫 번째로 잡히게 되는 도둑은 과연 누가 될지. 근데 순찰 중이네. 오, 여기네요. 범죄 현장 조-, 조사. 초반에는 이렇게 속도 세 배로 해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도시 돌려도 충분히 도시 잘 돌아갑니다. 그렇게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아마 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어차피 이거 짓는다고 건물이 무조건 들어온 게 아니고 수요가 있어야 건물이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전기가 모자라나요? 전기가 모자라면은 여기 있던 풍력 발전기 켜서 전기 수급 해주도록 하겠고요. 이쪽에다가 상업구역 만들어주고 그 뒤로 주거구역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까먹으면 안 되는 거 워터파이프 지어주고 그 다음에 연락된 게 공원이 열렸잖아요. 공원 한두 개 좀 있으면 좋긴 한데 이거 싼 걸로 갑시다. 유지비 좀 작고 싼 거, 작은 공원 유지비 팔. 이 정도면은 전혀 유지비에 부담이 없지 않습니까? 요런 거 좀 해가지고 우리 도시 시민들 복지를 조금 챙겨주도록 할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인구 이천 명 순조롭게 돌파하면서 우리 노란 바나나 마을 <laughs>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조금 박차를 가해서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어휴 괜찮은데요, 뷰가? 이 나름 이 뒤로 깔리는 안개도 나름 괜찮고 풍력발전기와의 조화도 괜찮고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번 편은 여기서 끊고요. 저는 그래도 이왕 시작한 거 좀 열심히 해봐야겠죠. 노란 바나나 마을 이 편으로 저는 다음 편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너츠였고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